안녕하세요. 김제 노인종합복지관 운동처 강사 정성입니다. 오늘은 운동 이것 만은 꼭 하자라는 주제로 어르신들 앞에 찾아왔는데요. 그것은 바로 스쿼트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자연스럽게 무릎과 허리가 구부러지는데요. 우리 인체의 근육은 약 4분의 3이 하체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히 생기는 노화현상입니다. 그래서 스쿼트를 통해 감소하는 근육량을 유지하고 허리가 구부러져 보행 보조기 신세를 지지 않도록 스쿼트라고 하는 동작을 틈틈이 해줘야 해요. 자, 그럼 바로 단계별로 스쿼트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효과적인 스쿼트 방법은요. 무릎이나 허리 또는 고관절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의자를 뒤에 두시고 손은 앞으로 뻗은 채로 천천히 의자에 앉아줍니다. 이때 의자에 앉았을 때 힘을 빼지 마시고 그대로 긴장을 유지하면서 일어나 주세요. 자, 일어나면서 손은 위로 뻗어주시면 어깨 운동도 동시에 가능해져 더욱 효과적입니다. 한 번 할 때 10번 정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체력에 맞게 3번 정도 진행해 주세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어깨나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 하면 좋은 동작인데요. 의자 뒤에서 의자를 이렇게 잡고 천천히 의자 잡은 손에 힘을 유지하면서 앉을 수 있는 만큼 앉았다가 일어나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일어날 때 의자 잡은 손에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요. 누르듯이 약간만 잡고 일어나 주시는 게 효과적이고요. 너무 힘을 주어 의자가 쓰러져서 생기는 부상에 주의해 주세요. 방법은 마찬가지로 10회 정도 진행해 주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체력에 맞게 진행해 주세요. 세 번째 동작은 보조기 없이 내 몸으로만 스쿼트를 하는 동작인데요. 쪼그려 앉는 게 가능하시다면 정말 축하드릴 일입니다. 자, 다리는 자기가 다리를 이렇게 좌우로 떼었다 붙였다를 하면서 생기는 이 스탠스를 유지하면서요. 손은 앞에서 이렇게 단단히 묶어주시고 이렇게 쪼그려 앉아줍니다. 이때 무릎을 약간 열고 그 사이에 척추를 세운다는 느낌으로 엉덩이가 먼저 들리지 않게 수직으로 일어나 주세요. 천천히 동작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찬가지로 반복은 10번 정도 할 수 있게 자기 체력에 맞게 진행해 주세요.
자, 이게 가능하시다면 손을 풀어서 머리 뒤쪽으로 이렇게 묶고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 오늘은 이것 만은 꼭 하자! 바로 스쿼트 동작을 단계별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